있어요. 구글이랑 마이크로소프트에서 말로 하면 에이아이가 되는 프로그램이 만들어졌습니다. 제가 지금 쓰고 있어요. 와이프한테 밤 열 시 이후에 전화가 오면 자동으로 문자를 보냅니다. 지금 긴급한 회의 중이니 전화를 걸지 마세요. 자동으로 문자가 코딩으로 만들어지고요. 실제 여러분들이 지금 냉장고에도 예, 상온에 김치가 있으니까 상하지 않게 해줘 하면 지금 엘지랑 삼성의 냉장고가 음성인식으로 되어, 되어 있죠, 여러분들. 예. 그리고 여러분들 이제 이 인공지능을 짜려면 그 프로그램을 옛날에 했었어야 되는데 말을 하는 것도 프로그램이라고 했죠. 바로 이 전체를 다 해서 뭐라 그럴까요, 여러분들? 꼬마 친구들, 코딩 따라해보세요. 코딩. 여러분들 저기 뒤에 강아지 로봇, 저기 움직이는 모든 로봇은 코딩으로 하는데 옛날에는 컴퓨터 공학과에 졸업을 했었어야지 되는 시대였지만 지금 얘기했듯이 웅변을 잘하는 사람이면 컴퓨터 코딩이 자동으로 됩니다. 논리 있게. 그래서 아까 저 뒤에 있는 강아지 있죠. 강아지한테 앞으로 가다가 전방에 사람이 있으면 속도를 줄이고 멈춰서 오른쪽으로 돌아가라 라고 하는 프로그램을 넣으면 프로그램이 됩니다. 제가 그런 일을, 이런 프로그램을 만드는 일을 하는 회사의 대표인 거고요. 네. 여러분들은 이제 웅변을 잘하는 쪽만 말을 잘하고 논리를 잘하시면 오늘 여기 계시는, 여기 있는 모든 로봇들을 움직일 수 있어요. 커피 로봇, 그 다음에 저기 보면 이제 치킨 로봇도 있죠. 치킨 바삭바삭 튀겨줘 하면 예, 주문 배달이 되는 그런 쪽으로요. 예. 그래서 여러분들은 옛날에 힘들게 했던 것들을 말로 하면 됩니다. 말. 저도 마술에 상당히 많은 부분을 이런 기술을 쓰고 있고요. 네. 여러분들 이제 언어, 이거 보세요. 맨 마지막 보면은 C 언어, 뭐 파이썬, 수많은 언어들이 있어요. 영어 배우듯이 외국어 배우듯이 저는 무려 스물세 개의 언어를 이십 년간 했는데요. 후회스럽습니다. 왜 여러분 한 달 안에 다 할 수 있거든요. 말로. 예. 그 다음에 지금 보시면 이제 이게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사람은 사 차 산업혁명이죠. 맞죠? 저희 사 차 산업혁명이죠. 오 차 산업혁명 언제 오죠? 예, 이천이십구 년에 옵니다. 어떻게 아느냐? 여러분들 뉴스 보시면 어? 그때 그 사람이 이천이십구 년이다 라고 했었을 거 기억하시면 됩니다. 네, 여러분들 잘 보세요. 로봇은 삼 차 산업혁명이에요. 뭐냐면 제조, 서비스, 개인용. 예. 지금 저 뒤에 있는 로봇이 고스트 로보틱스, 예, 로봇이죠. 지금 명령으로 방금 얘기했던 코딩으로 돌아가죠. 낭떠러지가 나타나거나 의자가 옆에 있으면 피해서 가라. 예, 그런 다 프로그램 명령이 바로 코딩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집에 로봇 청소기 가지고 계신 분, 로봇 청소기. 야, 부자시네요. 상위 십 퍼센트, 그쵸? 농담이고 상위 팔십 퍼센트입니다, 여러분들. 요새 로봇 청소기는 상위 팔십 퍼센트, 신혼부부들이 필수품으로 쓰게 되죠, 그쵸? 네. 여기 잠깐만 와보세요. 잠깐만, 예. 강아지, 예. 어이, 멈춰! 멈춰!
예, 돌고 그다음에 저쪽으로, 예, 옆으로 계속 한번 가보세요. 예, 이렇게 대화할 수 있는 시대가 바로 오 차 산업혁명인데 이천이십구 년에 옵니다. 여러분들 어, 한번 진짜인지 아닌지 한번 보세요. 제가 국회라든지 이런 데 가면 미래가 언제 어떻게 바뀌는지에 대한 이런 강연들을 많이 하는데 오늘 제가 여러분들한테 그런 정보를 드리는 거고요. 예, 그래서 지금까지는 산업용 로봇이 많았는데 오늘 여러분들이 보는 모든 로봇은 평소에 보기 힘든 서비스 로봇이에요. 특히 음식이라든지 우리가 실제 밀접한 생활에서 쓸 수 있는 그런 것들입니다. 예, 그래서 여기 보시는 수많은 로봇들은 지금 거의 없어졌어요. 왜 없어졌을까요? 질문. 선생님, 여기 왜 없어졌을까요? 이 로봇들이. 왜 없어졌을까요? 영어를 가르쳐주는 로봇이라든지 쓰레기를 비우는 로봇이거나 심부름하는 로봇인데 일억이에요. 일억. 친구야, 일억인데 로봇 싸요? 일억. 안 싸요? 그럼 천만 원이면 살 거예요? 천만 원? 아, 천만 원 넘, 넘게 있어요? 네, 친구 좋은 데 사나요? 네. 여러분들 그래서 그 지금 이런 시대였는데 여러분들 지금 두산 로보틱스 이런 데 로봇들이 보면 어, 이런 말하면 좀 그렇지만 어, 이천만 원에서 사천만 원, 오천만 원 정도면 로봇 한 대를 구입할 수 있는데 이러면 사람 세 사람 할 거를 밤새도록 할 수 있어요. 여러분들이 사장님이면 살 마음이 있으시죠, 그렇죠? 요새 직원들 월급이 삼천만 원, 사천만 원 줘야 되는데 로봇은 밤에도 해요. 낮에도 하고 주말에도 할 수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들은 저 로봇이 하는 음식들도 지금 사 드시고 계시는 분도 있어요. 네. 다음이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이걸 아셔야 돼요. 생활에 도움이 되고 유저, 여러분들이 로봇이 만들어져서 나오면 그 기능밖에 못 쓰는데 여러분들이 튜닝할 수 있어야 됩니다. 예를 들면 청소기 로봇인데 청소 로봇한테 방범 로봇 기능을 넣는 거예요. 수상한 사람이 쳐들어오면 청소기로 사이렌을 울려라. 이런 기능들을 유저가 만들 수 있는 기능들, 그 다음에 사람과 인터랙션 할 수 있는 거, 그 다음에 인공지능과 로봇의 관계를 이제 마지막으로 제가 말씀드릴 거예요. 예. 이제 여러분들은 자, 저희가 이제 롯데정보통신이라는 데에다가 드론이, 드론이 재고 파악을 하는 십 분 만에 그 재고 파악하는 로봇을 납품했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는 반고흐, 반고흐의 작품을 오백, 그 오백억짜리 그 작품을 똑같이 일 분 동안 그려주는 백만 원짜리 로봇이 나왔어요. 예. 제가 직접 가지고 있습니다. 예. 제가 이 그림을 그려가지고 사람들한테 선물합니다. 오십만 원씩만 받겠다고요. 예. 오백억짜리를. 네. 그리고 여기 보시는 로봇과 사람이 어깨 동무하고 있죠. 저 로봇은 이미 그 사, 사무실에서 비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예. 로봇의 가격은 팔백만 원. 살만하죠, 이제. 그리고 뒤에 있는 이제 협동 로봇, 유니버설 로봇이라고 전 세계에서 제일 많이 팔린 로봇입니다. 여러분들 뭐 치킨 로봇 이런 부분들에서 앞으로 보게 될 그런 로봇들이죠. 네, 다음이요. 여러분들 친구들, 특히 여러분들 대학생도 여기 계시나요? 대학생. 혹시 대학생? 그 두 분 연인이시죠? 두 분 연인이시, 연인이시죠? 외모가 대학생 아니세요? 부부예요? 너무 동안이시다. 네.
그 부부들, 예, 젊은 부부, 부부분들이 이거를 하셔야 돼요. 뭐냐면은 자기 집을 디아이와이로 에이아이를, 에이아이를 합니다. 지금 청라 로보랜드라는 데 가면은 집안 터치를 안 하고 문을 엽니다. 말로. 문 열어줘. 그 다음에 커튼은 이렇게 엽니다. 이렇게 하면 커튼이 열리고요. 그 다음에 짝짝 하면은요, 영화 모드. 집에, 집에 창문이 다 잠기면서 영화가 내려옵니다. 제가 직접 일 박 이 일 체험을 해봤어요. 그걸 하려면 요걸 하시면 돼요. 서점에 가서 스크래치라는 책을 사십니다. 예, 만 사천 원이에요. 그리고 스크래치를 통해서 간단한 게임을 만든 다음에 이거를 아이오티에 적용하면 되는데 이 책이 지금 교보문고에 팔고 있습니다. 이 책의 저자는 접니다. 저 쿠폰을 이따 받으시면 예, 오십 퍼센트 할인이 되니까 그 두 부분 꼭 에이아이 하우스를 이룩하시기 바랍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이제 보실 건 여러분들이 만약에 사업을 하시는 분들도 아버님들, 어머님들 한번 잘 보시면 어 이런 종목에다가 아, 에이아이랑 그런 로봇 기술을 집어넣으면 어, 이런 것들이 유튜브에 있는지 보고 여러분들이 창업도 할 수 있고 제품도 만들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이제 이 대학 강연에서도 하고 많은 것들을 이 자리에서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뭐 많이는 안 왔더라도 좀 그래도 도움이 되셨어요? 네. 예, 다음. 예, 그래서 여러분들 뉴스를 보시다가 이제 앞으로 로봇이랑 에이아이가 나오면 어, 사회적으로 어떻게 어떤 부분이 발전되는지를 오늘 이후로 보시면 됩니다. 예. 그다음에 이제 오늘 제가 여러분들한테 그 한마디 이제 드리는 말씀은 제가 고등학교 때부터 예언가는 아니지만 이렇게 일기장에다 씁니다. 구십 년대 말에 인터넷 발달됐고요. 이천 년대 초에 디지털 카메라가 나왔고요. 이천오 년에 처음으로 노트북을 유선랜에 꽂아가지고 제가 백 미터짜리를 사가지고 이렇게 <laughs> 걸어다니면서 인터넷 하려고 노트북을 가지고요. 그쵸? 이렇게. 예, 저는 로봇을 전공했기 때문에 로봇을 개발하려고 하루 종일 일단 백 미터짜리 릴 인터넷 중계기를 사가지고요. 이렇게 걸어다녔습니다. 변기에도, 그 다음에 <laughs> 화장실에도. 예. 그러다가 이천오 년에 갑자기 무선 인터넷이 나와서 지금 여러분들 인터넷이 지금 되고 있죠, 이게. 예. 지금 이 시대도 충격이었는데 이천십 년에 스티브 잡스가 스마트폰 만들고 그 다음에 에이알, 브이알 나오고 지금 여러분들이 쓰는 뭐 자율자동차까지 나오게 돼요. 그래서 이천삼십 년에는 우리나라의 서울시의 자율주행차가, 특히 카카오 택시가 운전기사가 아무도 없는 상태로 이천이십구 년에 서비스가 될 예정이고요. 그 다음에 드론 택시가 여의도에서 잠실까지 운행이 삼 년 후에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 잠실에서 여의도까지 차 안 막히고 십팔 분 만에 가게 됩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은 이용하지 않을 거예요. 십칠만 원이거든요. 네. 이용할 거예요? 이천이십구 년에 되면 요금이 만 원 단위로 <laughs> 나오니까 친구는 좀 커도 됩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들 로봇과 에이아이와 여러분의 직업을 오늘 요 행사를 통해서 잘 만들어 주시면 여러분들 여기 온 보람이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 그렇게 한번 하실 수 있도록 오늘 체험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 가족들이 참여할 수 있는 대회가 많이 많아졌어요. 특히 아버님, 이렇게 가족, 세 가족이 다이소에 가는 거예요. 그럼 다이소에 일 박 이 일 동안 갇혀요. 못 나옵니다. 그리고 다이소에 있는 부품으로만 제품을 만드는 대회가 있어요. 일 등 하면 다이소의 부장으로 취입, 저기, 취업됩니다. 그리고 이 이유를 말씀드리는 거는 심사위원이 저예요. 예, 그 두 부부분도 혹시 이 대회에 참가하셔서 아, 그때 용산 얘기를 하면 제가 삼 위 안에 드는, 예, 그걸 들을 수 있습니다. 예, 여러분들 그래서 오늘 뭐 제가 지금 첫 오늘 첫 오프닝은 이렇게 좀 즐겁게 시작했는데 어, 또 한 시, 네 시에는 또 제가 다른 복장으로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로봇도 같이 나오고요. 그렇게 쇼를 하면 됩니다. 예. 그래서 어, 마지막 장 한번 예, 띄워주시는데 여기 한 번만 기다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